워라밸 좋은 회사에 가면 역시 저녁 있는 삶이 최고야 라고 하면서 행복하실 것 같으세요? 장담하건대 워라밸만 추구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행복한 삶은 오히려 점점 더 멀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찌릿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워라밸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취준생이던 시절 꿈꿔왔던 삶은 안정적이고 워라밸 좋은 직장에서 적당히 월급 받으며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일은 그냥 돈 버는 수단이지. 적게 일하면서 여가 시간을 누리는 삶이 최고야. 대기업 가면 일만 뼈 빠지게 해서 번아웃 올 거야. 그러니까 나는 안정적이고 워라밸이 있는 직장에 갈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워라밸이 있는 삶을 누리기 위해서 대학원에서 미친 듯이 공부했고 결과적으로 어떤 공공기관에 무기계약직으로 입사하게 됩니다. 무기계약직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잘리지 않았고 업무 강도도 낮았으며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모난 사람 한 명 없이 친절하고 서로 존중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월급도 삼백만 원 정도로 절대 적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업무 강도 대비 급여로 봤을 때는 정말 많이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신의 직장 같은 곳이었습니다. 취준생 시절부터 꿈에 그리던 직장에 들어온 저는 행복했을까요? 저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일이 없을 때는 너무 없어서 한 달 넘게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았던 적도 있었는데 너무 지루하고 따분했습니다. 주변 동료들 또한 이런 분위기에 익숙해져서 자리에 앉아서 핸드폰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만 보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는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지만 뭐가 잘못됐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의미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싫어서 주로 책을 읽었었는데 팀 페리스의 마흔이 되기 전에 라는 책을 읽으면서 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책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사람이 인생을 얼마나 잘 살았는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행복한 감정을 누리고 살았는가로 결정된다. 그런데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차지하는 일에서 불행만을 느낀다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행복의 총량은 극히 작아진다. 그래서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일에서 행복할 수 있어야 한다. 그제서야 뭐가 잘못된지도 모른 채 방황하던 삶의 원인을 찾을 수 있었고 그 길로 저는 스스로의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분야로의 이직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 퇴근 후에 독서실에 박혀서 이직을 준비하고 휴식 따위는 기대할 수 없는 삶을 살았지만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매일매일 피곤에 쪄들어 있었지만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이 너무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직에 성공하게 되었고 이직을 하고 나서도 일이 없다고 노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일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저만의 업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밤늦게까지 일하곤 했습니다. 워라밸이라곤 눈을 씻고 찾아볼 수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제가 과연 불행했을까요? 힘든 일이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저는 이전 직장에서 워라밸을 누릴 때보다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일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모습에 스스로 놀라기도 합니다. 일을 더 잘하려고 하니 즐거움을 느끼게 되고 당연히 성과도 따라오게 되었고 저년차였음에도 동료들과 상사에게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회사 생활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워라밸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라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미디어에서는 워라밸이라는 개념을 마치 워크와 라이프를 대척되는 개념으로 만들면서 일은 힘들고 재미없는 그저 돈벌이 수단이라는 잘못된 프레임을 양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일은 나쁜 것이다, 일은 재미없는 것이다 라는 잘못된 프레임에 빠져 여러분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행복을 제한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워라밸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렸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